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도 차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의 뉴스 기사 그리고 오늘의 총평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 텐데, 어제 미국 증시가 폭락하는 것을 보고 사실은 좀 오늘 국내 증시도 좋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보시다시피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7%로 마감이 됐고요. 특히 코스닥이 마이너스 2.5%로 상승 종목이 199개 반에 하락 종목이 1161개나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 하락했다고 보여지고, 씨젠도 어찌됐든 하락을 하면서 시초 대비는 증가했지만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저 241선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마감이 됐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고, 증시 대비 좀 덜 밀린 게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고, 아쉬운 부분은 중간중간 양봉을 계속적으로 보여줬는데 양봉으로 마무리를 못한 것이 조금 아쉬운 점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오늘 또 보시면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최근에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빨리 좀 거래량이 좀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어떤 이슈가 좀 터져줘야 씨젠의 주가도 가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저 수급도 한번 잠깐 살펴보면 오늘 또 여전히 외국인 기관은 샀는데 개미 같은 경우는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현황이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렇게 쭉 샀는데 종목이 급락하는 경우는 잘 못 봤거든요. 언젠가는 가더라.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아직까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금융투자 들어왔네요. 사모펀드 개인적으로 소액이지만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좀 사실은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끝에 제 생각을 좀 많이 얘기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차트는 이것으로 그만 보고 뒤에 이제 뉴스나 다른 것들을 좀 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 1월 28일 목요일 뉴스 살펴보고요. 자, 오늘의 총평은 좀 깁니다. 제 생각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가지 기사 살펴보고 오늘의 총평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이스라엘 우리는 세계 면역 실험실이라는 뉴스 기사고요. 두 번째는 영국발 코로나19 변이 더 늘어났다. 이런 관련 뉴스 살펴보고 총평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이스라엘을 좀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지금 육상, 국경 모든 것을 폐쇄하고 집단 면역을 일으키기 위해서 백신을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지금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것이 성공하게 되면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보고 이스라엘을 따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집단 면역을 형성이 돼서 코로나 관련된 이제 질병에 대해서 자유로워질 것인지, 아니면 백신으로 인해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돼서 확진자가 더 늘어날지 우리는 사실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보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주식도 거기에 따라서 움직임이 어느 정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이 이스라엘 총리 같은 경우는 향후 더 많은 백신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속히 움직여서 최종적으로 전체 인구의 95%에 대한 접종을 목표로 한다고 지금 밝히고 있고, 전 세계에서 아마 지금 이스라엘 어떤 식으로 지금 될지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 기사입니다. 자, 영국발 WHO에서 밝히기로는 영국발 코로나19 변이가 더 늘어났습니다. 일주일 전에 60개국이었는데 지금 불과 일주일 만에 70개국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보시면 자, WHO는 영국에서 발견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70개국으로 퍼졌다고 밝혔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10개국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견된 변이도 8개국에서 지금 31개국으로 지금 또 확산이 됐고요. 자, 브라질에서 보고된 변이 또한 8개국으로 지금 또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일주일 만에 엄청나게 많이 확산이 됐습니다. 확산 속도라든지 전파력 같은 경우는 기존 코로나보다 너무나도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지금 너무나 위험하다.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변이 바이러스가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된다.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뉴스 기사는 이쯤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의 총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진단주들의 흐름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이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진단키트들은 이제 끝났다, 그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다른 진단키트 주와 이제 비교하면서 차트 비교하면서 이제 그렇게 조금 이제 이 섹터 자체가 이제 끝났는 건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씨젠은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느 정도 이제 씨젠은 다르지만 어느 정도 급등이 나올 때 비중 조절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만약에 어떤 분이냐, 자, 단 잉여금을 갖고 있거나 내가 이거를 장기 투자를 하기에도 괜찮은 시간을 갖고 있는 분을 제외하고, 반대로 말하면 신용을 써서 씨젠을 샀거나 어떤 대출을 땡겨서 씨젠을 샀는 분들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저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 1년 안에는 반등하지 않겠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었을 때는 기존에 그렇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큼 인내심을 유지하기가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남기셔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분이 이제 신용으로 이제 씨젠을 샀다, 그래서 힘들다라고 댓글을 남기셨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얼마나 힘드실까. 신용으로 샀다가 나중에 반대매매 들어오면 내가 팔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또 팔리게 되면 그 얼마나 또 뼈아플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식 투자는 신용이나 그런 위험한 거래로 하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물론 그걸 사용해서 돈을 잘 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추하는 편이고요. 자, 최근에 유비쿼스나 셀리버리 같은 종목들, 다른 종목들도 많겠죠. 자, 무증 공시 후에 폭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씨젠한테 기대해 볼 만한 거는 실적은 이제 더 이상 기대를 안 하더라도 알아서 잘 나올 것 같고요. 2021년에는. 그러면 실적 외에 자, 무증을 좀 해주거나 코스피 이전을 한다는 공시가 뜨거나, 자, 합병을 하거나, 자, 코로나 진단키트 외에 다양한 진단키트들도 꾸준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가능성. 그러니까 키트가 코로나 진단키트 말고 다른 키트들도 많죠. 그러니까 이런 진단키트들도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회사가 점점 커진다라는 그런 가능성. 이 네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라도 좀 발표가 나거나 공시가 나야 씨젠이 크게 한번 폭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씨젠은 실적이 좋다라는 거는 누구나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적으로 옛날 30만원, 40만원 이렇게 폭등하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하게 되며, 물론 이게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진단 키트들과는 비교하기에는 이제 조금 무리가 있죠.
이제는 진단 키트들과 경쟁하고 그쪽 섹터에 묶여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바이오 회사들과 경쟁을 하면서 그쪽 바이오 회사와 또 다른 세계에서 이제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씨젠이 되어야 아마 지금 가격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끝까지 한번 저는 지켜볼 생각이고요. 씨젠 최소한 2021년 12월 달까지는 버텨볼 생각입니다. 그때까지는 좋은 흐름 좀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물론 그 전에도 좋은 흐름 보여줄 수도 있죠. 시기는 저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2021년 12월까지는 한번 지켜보고 그 이후에도 만약에 오르지 않는다면 저는 비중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손절을 한다든지 그런 영상들을 여러분한테 공유를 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또 고생하셨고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